우리 김병주 의원님께서 내란을 따지는 자리에서 변호인 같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하면 안 됩니까? 실제로 절차가 타당하냐, 할 일을 하는 거냐, 당연히 따지는 거죠. 그것을 된다 안 된다 하고 교통정리하는 것은 맞지 않습니다. 또 우리 노상원 수첩에 대해서도 제가 다시 한번 분위기를 환기시키기 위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2월 4일 날 경찰청에서 국과수에다 의뢰해서 이 수첩이 노상원이가 작성한 거냐 하고 감정 의뢰했는데 감정 불능이 나왔습니다. 노상원이가 작성한 것이라고 인정을 못 받은 거예요. 근데 노상원이 수첩을 가지고 자꾸 질의한다 이거예요. 참 얼마나 터무니없습니까? 우리 위원회의 수준이 자꾸 떨어지는 얘기를 하는 거죠. 또 진상규명위원회는 제가 봐서 더 할 일이 없는 것 같아요. 왜 할 일이 없다고 생각하느냐. 추미애 의원님께서 명태균 특검 군불대기를 열심히 하고 계시는데 오죽 할 게 없으면 명태균이 특검 군불대기를 하고 계시겠어요. 이제는 명태균 특검으로 방향을 선회했다고 보여집니다. 이 정도 되면 우리 위원회가 할 일 없는 거 아니겠어요?
아니 위원장님.
됐습니다.
자,
가만히 계세요.
한기호님.
예, 질의합니다.
아, 이건 저 개별 가만히 있어봐요. 가만히 있어봐. 이 개별 의원님들에 대한 질의한 품평이 아니잖아요. 왜 질의 방향이 그렇습니까?
아니, 저 질의한다니까요. 예.
예전에는 안 되셨는데 많이 오염이 되셨네.
많이 오염됐죠. 지금 와서.
예?
오염이 안 되겠습니까? 이 판에?
해주세요.
예. 오늘 헌법재판소에서는 대통령 최후 진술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비상계엄에 대해서 허영 헌법학자의 말씀을 빌리더라도 비상계엄 선포는 헌법이 정한 발동 요건을 충족했다고 보기가 어렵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내란죄가 성립되는 것은 아니라고 또 지적했습니다. 헌법재판소에서는 1, 2, 3심이 없습니다. 단심으로 끝나는 겁니다. 그래서 더욱더 신중하고 절차가 중요합니다. 검찰 차장님,
예, 이진동사입니다.
예, 인권위원회에서 대통령 방어권 보장에 대한 안건을 의결하고 권고사항을 보냈는데 받으셨나요?
저희한테 보냈네요.
아니, 검찰에서 받으셨죠. 수사기관에도 보냈다고 하니까.
제가 아직 확인을 못 해봤습니다.
그래서 헌법재판소, 법원, 수사기관에도 인권위원회에서 보냈다는 겁니다. 인권위원회에서는 이렇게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집행 과정의 적법 절차가 중요하다. 인권보호 원칙 등 절차적 정의를 철저히 관철하면서 공정하게 재판을 하는 것은 그 후에 국가 통합을 위해서도 매우 중요하다. 헌법상 대원칙인 적법 절차 원칙 그리고 무죄 추정의 원칙에 따라 불구속 재판 원칙을 유념하고 피소추인 또는 피고인의 방어권을 보장하면서 엄격한 증거조사를 거쳐서 충실하게 사실을 조사하라. 공정하고 신중한 재판을 함으로써 국민적 신뢰를 확보하고 갈등과 반목에서 벗어나 국민 통합의 길로 나가는 계기가 되기를 바란다. 이런 내용을 해서 보냈습니다. 근데 이 내용은 받을 수도 있고 안 받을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안 받으신 거죠.
제 기억이 아마 지금 받은 것 같기도 한데 지금 정확하게 기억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따르느냐 안 따르느냐는 것은 임의로 할 수 있기 때문에 안 하시는 거죠.
아니, 그거는 뭐 당연한 규정이기 때문에 당연히 따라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인권위원회도 우리의 헌법기관 중에 하나죠. 그죠?
예.
근데 그 헌법기관에서 이렇게까지 판단을 해서 여기에 대한 것을 의결해가지고 보냈는데 안 지킨다. 그러니까 지금 내란 수괴, 내란 공범자, 내란 동조자, 내란 내란 하는 게 결국은 지금 시중에 탄핵이 안 될 수도 있다고 얘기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무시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내란이라고 하는 것이 탄핵이 반드시 된다라고 지금 할 수도 없는 게 우리 국회에서도 내란을 뺐잖아요. 결국은 이런 자체가 어떤 결론이 날지 모르지만 내란이라고 판결을 안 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리고 탄핵이 안 될 수도 있다는 거죠. 마치 탄핵이 다 된 것처럼 얘기하는 것도 과도하게 앞서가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네.